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충청북도 이십 평형대 아파트 중에서 백 세대 이하 및 일 층 매물을 제외한 최저가 거래 다섯 곳입니다. 오 위는 청주시 영운동 미림아파트입니다. 구십일 년 입주 육 개동 이백오십 세대로 이십사 년 십이월 삼 층 이십일 평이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 위는 음성군 대소면 풍산아파트입니다. 구십일 년 입주 사 개동 이백이십사 세대로 이 층 이십삼 평이 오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 위는 음성군 대소면 용보 목련아파트입니다. 구십오 년 입주 일 개동 백칠십일 세대로 이십사 년 십일월 구 층 이십사 평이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 위는 충주시 용산동 신원아파트입니다. 구십일 년 입주 삼 개동 백삼십사 세대로 오 층 이십삼 평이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일 위는 진천군 진천읍 우주동백아파트입니다. 구십사 년 입주 이 개동 이백사십사 세대로 이십사 년 십일월 오 층 이십오 평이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